주문 받느라 바쁜 직원, 길어지는 대기 시간, 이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키오스크는 손님이 직접 주문 결제를 하는 무인 주문 시스템이고, 테이블 오더기는 테이블에서 바로 주문하는 주문 자동화 장비입니다. 이 장비들을 도입하면 주문 대기 시간이 줄고 직원 호출이 감소해 피크타임에도 주문이 밀리지 않고 매장이 안정적으로 운영됩니다. 비용은 다음 기준으로 가장 많이 진행됩니다. 프로모션에 따라 무상 또는 최소 비용, 테이블 수와 매장 구조에 따라 최적의 구성을 안내해드립니다. 테이블 오더기와 키오스크 역시 내일은 편하게를 통해 진행하면 월별 프로모션 기준 payback이 발생합니다. 설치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수익 구조로 연결됩니다. 테이블 오더기와 키오스크는 인건비를 줄이고 매출 기회를 늘리는 장비입니다. 내일은 편하게에서 비용부터 비교해보세요.